과연 팟지는? <laughs> 오케이, 그러면 어, 아, 발견했다. 오케이, 발견했어. 어, 육십육 번 구도 또 내가 자신 있지, 요건. 요것도 디, 아, 요거는 사실 자이라, 아, 자리야, 자리야구나. 자이라가 아니고. 오케이, 아니야, 디바로. 한번 디바는 영원한 디바. 자, 뭘로 갈까? 레몬?
게임을 하면 안녕하세요.
자, 안녕하세요. 신동댕동. 자, 이 게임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오버워치라는 게임입니다. 일명 사람들이 고급 시계라고 부르는 오버워치라는 시간인데, 자, 요거 보이죠? 수비. 요거를 쟤들이 장악해서 끌고. 야, 나 왜 아무도 힐 안 줘? 아, 야, 우리 팀만 죽고 나 뭐 하고 있는 거야? 어, 야, 뒤에 왔어, 뒤에. 뒤에 왔다고, 뒤에. 난 타지롱. 어, 아! 뭐 하는 거야, 다들. 너무 못해. 어떡하지? 아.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. 안 돼, 안 돼. 야, 다 어디 갔어요?
꼼짝마! 움직이지 마세요.
안 돼요.
본인 놀랍구나.
방어. 쟤 막 순간이동하네? 아, 씨. 죽어, 죽어. 아하이! 이런 거지, 요거지, 요거지. 요거. 그냥 여기다 그냥 터뜨려 버리는 거야, 그냥. 이렇게, 어? <laughs> 야, 이거 팟지다, 팟지다, 이건. 어? 이건 팟지야, 이건. 이건 솔직히 팟지야.
총알 하나도
I believe I can fly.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.
<laughs> 추가 시간만 막으면 돼. 한 번만 막으면 돼요, 이제.
일어나세요.
이런 거 메르시 내가 가서 이렇게 똑바로 해주면 돼. 이럴 때 궁에 한 번 탁 하면 되는데? 쟤네는 어쩔 수 없이 도망가기 때문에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끝, 끝, 끝. 어허이! 승리! 과연 팟지는? <laughs> 역시. <laughs> 봤어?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우뿡. <laughs> 예, 예, 예. 야, 추천 받아야지, 이거는. 하나 받았다. <laughs>